안녕하세요. 2024년 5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이 삼동파 관련해 가지고 질문이 많은데요. 오늘 드릴 말씀은 삼동파 이제 모종 심는 방법, 요 주화를 채취해 가지고 심는 방법, 시기, 왜? 이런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동파는 이제 이게 그 2층파, 뭐 3층파, 뭐 이런 이야기 하는데요. 어쨌든 그 토종입니다. 토종이고, 예, 여기 이제 그 위에 이렇게 주화가 올라와 가지고 꽃이 안 피고 이렇게 모종이 생깁니다. 주화가. 그래서 좀 특이한 거죠. 그래서 한 번만 심으면 그 씨앗을 사지 않고 매년 먹을 수 있는 그런 텃밭용 그런 그 자가소비용 팔아보면 됩니다. 왜 자가소비용인가 하면 이게 상품성은 좀 떨어집니다. 왜? 초장이 짧고, 그리고 그 밑에 있는 하얀 부분을 연백부라고 하는데요. 연백부가 짧습니다. 짧고, 그리고 겨울에는 쪽파처럼 잎줄기가 다 말라버립니다. 말라버리고 뿌리만 살아있다가 봄에 다시 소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 상품성은 좀 없다. 즉 일반 대파에 비해서 시장성은 없는 거지만 나름대로 좀 단맛이 일반 대파보다 좀 강한 듯하고, 그리고 이 장점이 그 좋은 데도 있지만은 그 뭐 모종을 산다든지 씨앗을 산다든지 이런 과정이 필요 없다. 몇 포기만 심어 놓으면 이렇게 주화를 채취해 가지고 제가 한번 채취 한번 해볼게요. 주화를 채취해서 그 보자, 이렇게 참고로 주화 채취할 때는 밑에 대략 한 요렇게 5cm, 대략 한 6, 7cm 남기면 좋습니다. 남기면 이렇게 채취를 해가지고 이제 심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이제 주화를 채취한 것들은요, 주화를 채취한 것들은 그 참고로 그냥 놔두지 마시고요. 계속 이렇게 쪼개서 나옵니다. 나오는데 이게 벌써 그 새끼를, 그 자식을 만들었기 때문에 경화대가 좀 뻐득뻐득합니다. 그래서 물론 뭐 육수를 만들거나 이럴 때, 다시물 만들고 이럴 때는 뭐 필요한지 몰라도 한번 잘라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주화를 그 채취한 거는 요 밑에 부분, 밑부분을, 요 잎줄기가 갈라지는 요 부분을 한번 이렇게 잘라 주십시오. 잘라주고, 요거는 뭐 육수를 쓰셔도 되지만은 뭐 저는 참고로 버릴 겁니다. 이렇게 다른 것도 먹을 게 많으니까 이렇게 잘라주면요, 여기서 다시 부추처럼 싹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재밌는 것은 이 삼동파가 요 잘라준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되는데 6개 올라오는 게 아니라 10개나 12개가 올라옵니다. 분할이 돼가지고 백화과 작물들은 보면요, 분할이 됩니다. 부추도 자르면 더 많이 올라오잖아요. 두메 부추 마찬가지고 분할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주아를 떼는 시기는 요런 건 조금 아직은 좀 이릅니다. 요거 며칠 더 있다 따면 되고요. 조금 이렇게 그 삼동파 주아의 하단부가 좀 통통하게 살이 쪘을 때, 요럴 때 이제 채취하면 좋습니다. 요럴 때 채취해 가지고 이제 심으시면 되는데요. 제가 심는 방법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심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그대로 심는 방법과 그리고 그 하나씩 떼가지고 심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참고로 이게 왜 3층파인가 하면요, 삼동파, 3층파라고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한층 올라서 여기 한 층 만들어졌죠. 요거 이제 바닥이 1층, 여기가 2층, 한 층 좀 더 올라가지고 또 한 층 더 생겼죠. 요런 경우는 말 그대로 온이 3층입니다. 그래서 3층파, 뭐 2층파, 그리고 겨울을 난다고 해서 삼동파, 뭐 주로 이제 뭐 부르기는 삼동파라고 주로 이제 많이 부릅니다. 뭐 3층파, 2층파에도 통용되는 그런 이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우선 제가 영상 다 이거 전부 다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요. 몇 포기만 제가 심는 방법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르는 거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자르는 거는 이렇게 방금 잘랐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감하게 과감하게 잘라 주십시오. 그래야지 이제 이렇게 자르고 나면요, 요게 그 얼마 있다 먹을 수 있는가 하면 이런 거 좀 아깝더라도 자르십시오. 자르고 필요하면 이런 건 육수 내시면 됩니다. 육수. 이런 것도 먹을 수도 있어요. 사실 요거는 곁에서 나오는 부드러운 거는 먹을 수도 있어요. 참고로 이런 것들은 골라 가지고 이렇게 주아를 닦는 줄기 뻐덕뻐덕한 건 버리고요. 이렇게 부드러운 거, 이렇게 곁에서 나오는 건 또 먹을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그건 알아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과감하게 잘라 주시면 요게 그 앞으로 20일 뒤에, 20일 뒤에 뭐 15일에서 20일 뒤에는요 아주 훌륭한 먹거리가 됩니다. 여기서 자르면서 요 부드러운 거 나왔잖아요. 요런 거는 골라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부드러운 거는, 부드러운 부위는 잘라서 아깝잖아요. 이렇게 드시고요. 요거 뭐 파김치를 담거나 아니면 뭐 부침개 구워도 되고요. 뭐 여러 가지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거친 부분은 이렇게 부드러운 부분은 활용하시고 거친 부분은 이런 뻐덕뻐덕한 거 있잖아요. 소리 뻐덕뻐덕 나잖아요. 이런 것들은 버리십시오. 버리시고, 자, 이렇게 잘라주시면 15일 뒤에, 아니 20일 뒤에는 아주 훌륭한 먹거리 부추처럼 올라가지고 다시 아주 예쁜 삼동파로 거듭이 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심는 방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비 소식이 있다 하더니 갑자기 바람이 부네요. 이제 아마 비가 오려는가 좀 자꾸 하늘도 어두워지고, 참고로 여기는 복분자밭입니다. 복분자밭 가장자리에 제가 자투리 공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삼동파 심을 자리를 만들어 놨고요. 이쪽으로 참고로 옆에는 백합입니다.
혹시 영상에 바람 소리가 잡힐 수 있습니다. 바람 소리가 이게 휴대폰 영상으로 제가 찍다 보니까 단점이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아주 태풍급 바람 소리로 잡히더라고요. 그게 조금 단점인데, 자, 심는 방법은 이렇게 포기채로 한꺼번에 다 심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파고 얘를 집어넣고 그리고 이렇게 심어 버리면요, 밑에 이렇게 남겨진 부위가 있어 가지고 넘어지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고, 또 어떤 방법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5cm나 6cm 놔두고 이 부분을 파서 이렇게 하면 모아 심기가 되는 거거든요. 모아 심기가 이렇게, 예, 밑에 하단부는 좀 덮이도록 들어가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 또 다른 방법은 뭔가 하면 일일이 주화를 떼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휴대폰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떼가지고 분리해서, 예, 분리해서 이렇게 분리해 가지고 한 포기씩 이렇게 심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 포기씩 이렇게도 잘 삽니다. 나중에 보면요, 한 포기 심었는 게 훨씬 씨알이 굵고 튼튼하게 자랍니다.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포기씩, 예, 이렇게 심는 방법도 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전에 보여드린 거 그쪽에 이제 제가 그 자가 소비용으로 먹을 그 삼동파고요. 이거는 지금 내년 봄에 우리 구독자님 요청해 가지고 모종으로 공급할 겁니다. 그래서 굳이 모종이 굵을 이유가 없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포기채로 그냥 이 방법으로 그냥 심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빨리 심잖아요, 그죠? 모아 심기도 했고, 이렇게 심어 가지고 나중에 모종 채취할 때는 이렇게 이 상태에서 뽑으면요, 말 그대로 한 자리에서 모종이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네 개인데 내년 봄에 가면 이게 네 개가 아니고 좀 더 될 수도 있습니다. 분할이 돼가지고 겨울 동안에 이게 쪽파처럼 겨울에 분할이 됩니다. 참고로, 예, 그렇게 저는 이렇게 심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비교할 수 있도록 금년에는 한 줄은 이렇게 좁은 공간이지만은 폭이 이렇게 주화 전체로 심고요. 또 한 줄은 그나마 좀 튼튼한 걸로요. 통통하고 튼튼한 걸로 해서 이렇게 한번 심어 놔 보겠습니다. 내년에 제가 삼동파 채취하면서 좀 비교할 수 있도록 보여줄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해서 한 줄은 따로 한 개씩 이렇게 한 포기씩 이렇게 한번 심어 놔 보겠습니다. 심어 가지고 내년에 한번 비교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삼동파 이야기 잠시 해봤습니다. 하여튼 최근에 질문이 많은 사항인데요. 궁금하신 거 댓글로 질문 주시고요. 그리고 포기단 간격은 뭐 크게 넓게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대략 한 10cm 이상만 띄워주면 된다. 한 10cm에서 15cm 사이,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나중에 심고 난 다음에 물주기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내일 참고로 비가 온다니까 제가 참고로 여기는 물주기 안 하고 그냥 둘 생각입니다. 지금 시간이 벌써 오후 6시인데 저녁에 하고 내일도 비 소식이 있으니까 혹시 내일 날씨가 쨍쨍하면 제가 보고 물을 좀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삼동파 이야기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흙은요, 삼동파는 일단은 배수가 잘 돼야 되고 그 바닥보다 높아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옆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논입니다. 논이라서 아무래도 이쪽에 바닥 쪽으로 그 좀 가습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좀 이걸 개선하려고 제 나름대로 생각한 게 뭐냐, 자세히 보시면 보이나 모르겠다. 저기 왕겨 보이죠? 제가 흙에다가 왕겨를 좀 섞었습니다. 왕겨를. 그래서 이게 지금 땅은 그 모래차먹인데 거기다가도 제가 왕겨를 섞어 가지고 이렇게 땅을 좀 많이 부드럽게 만들었다. 왜? 통기성 확보를 하기 위해서 뿌리도 숨을 쉬어야 되거든요. 그거를 통기성이라고 합니다. 그 땅 흙은 이 흙 자체의 그 토양 콜로이드, 즉 고상, 그걸 고상이라고요. 그리고 수분층을 액상이라고 하고, 그리고 공기층을 기상이라고 합니다. 기상. 그러니까 고상이 50%, 그리고 그 액상과 그리고 기상, 공기층이 25대 25, 거의 가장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태를 맞춰주기 위해서 제가 그 과습할 걸 대비해 가지고 또 최근에 비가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공기가 좀 들어갈 수 있도록 그걸 대비해서 이렇게 왕겨를 좀 섞었다. 왕겨를. 참고로 왕겨는 이게 단점이 뭔가 하면 한번 왕겨 속으로 수분이 들어가면 잘 안 마릅니다. 왜냐하면 벽 끝뒤를 보호하는 그잖아요. 왕겨가. 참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오늘 이렇게 제가 한 손 하니까 좀 불편하네. 제가 이렇게 삼동파 이제 주아를 채취해 가지고 모종하는 방법 그리고 시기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좀 밑에가 좀 통통하게 놔두시면 됩니다. 이거보다 좀 더 놔두면요, 여기서 실뿌리가 나옵니다. 기근이라고 하죠. 기근. 공기층 상태에서 땅에 그 뿌리가 묻히지도 않았는데 뿌리가 살살 나오는 걸 그걸 기근이라 그러거든요. 나무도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기근이 생기는 경우가. 여기도 그냥 놔두면 이제 밑에서 막 뿌리가 막 생깁니다. 그때는 확실히 더 잘 삽니다. 왜? 잔뿌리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 삼동파는 생명력이 엄청 강합니다. 이거 밖에다 한 2, 3일 던져놨다가 그때 심어도 삽니다. 이거 그때 심어도. 이거 생명력이 엄청나게. 그러니까 자연 상태에서는 얘들이 밑으로 축축 이렇게 늘어져 가지고 축 처져 가지고 땅에 닿아 가지고 또 나고 나고 이렇게 기어서 나고 이런 식으로 번식이 되는 겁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로 번식력이 좋은 거다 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요. 참고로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저는 주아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주아 판매합니까? 라는 댓글은 좀 사절하겠습니다. 늘 멋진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영상에 바람 소리가 많이 잡혔겠네요. 이해 바랍니다. 좋은 날 되십시오.